인생에 장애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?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? 이것만 없었다면 행복할 텐데. 이렇게 생각하셨던 적 있으시죠? 1800년 전 로마 황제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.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말했습니다. 행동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행동을 돕는다. 길을 막는 것이 곧 길이 된다. 영어로는 The Obstacle is the Way라고 번역됩니다. 그는 또 이렇게 썼습니다. 불은 그 안에 던져지는 모든 것을 정복하고 삼킨다. 불을 끄려던 것들이 오히려 불을 더 크게 만들고 더 높이 타오르게 한다. 우리의 정신도 그런 불과 같을 수 있습니다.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것에 짓눌리는 대신 그것을 연료로 삼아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장애물을 적으로 보지 마세요. 장애물을 디딤돌로 삼으세요. 그것이 당신을 성장시키는 기회입니다. 전체 이야기는 아래 링크를 클릭하세요.